이번에는 티코스터로 만드는 바느질을 배우실 거예요. 우선 패키지에 보시면 이렇게 두꺼운 종이에 인쇄된 패턴이 있을 겁니다. 이 패턴에 하나를 잘라줄게요. 이 선에 맞춰서 잘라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퀼팅 솜이 있을 거예요. 이 퀼팅 솜 위에 패턴을 올려놓아 주시고 연필 같은 것으로 외곽선을 표시해 줍니다. 이렇게 하고 이 외곽선대로 잘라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렇게 자수 원단을 준비해 주시고요. 자, 이 패턴을 이 자수가 있는 부분에 잘 맞춰서 올려주시고 원단용 수성펜으로 외곽선을 그려주세요. 그리고 시접선 일 센티미터를 더해서 한 번 더 그려줍니다. 그리고 원단을 잘라주세요. 이 시접선 포함해서 잘라주셔야 합니다. 이 시접선 끝부분에 맞춰서 잘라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뒤집어서 여기 시접선 안으로 해서 잘 비춰보시면 앞에 그렸던 이 선이 살짝 비쳐서 보이거든요. 만약에 안 보이시는 분들은 미리 이렇게 찍어 놓으세요. 이 모서리 끝부분을 찍어 놓으신 다음에 음, 패턴을 이렇게 끝에 맞춰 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 선을 대고 그려주세요. 자, 여기가 지금 자수의 뒷부분이 되는데 이 뒷부분에 이 솜을 붙여줄 거예요. 이런, 이런 식으로 붙여줄 거고, 자, 붙여줄 때는 여기 보시면 반짝반짝 빛나는 부분이 있죠? 이 부분이 풀 부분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대주시고 다림질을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원단 자수 뒷부분이 퀼팅 솜 접착 면이 이 원단 쪽으로 가게 놓아주시고, 그 다음에 못 쓰는 원단을 하나 올려놓아 주세요. 두껍지 않은 걸로 써주시면 훨씬 좋습니다. 그리고 다리미로 눌러주세요. 그리고 뒤집어서 앞쪽에서도 한 번 더 눌러주세요. 자수 부분은 피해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다 붙이셨으면 이번에는 레이스를 달아줘야 합니다. 시접선에서 일 센티미터 안쪽으로 해서 선을 하나 그어주시고, 이 선과 레이스의 끝부분을 맞춰서 고정을 해줄 거예요. 퀼팅 실과 퀼팅 바늘 준비해 주시고요. 일단 시침을 먼저 해줄게요. 자, 여기 시접 부분부터 바느질을 해나가 주시면 됩니다. 여기 보시면 큰 구멍 옆에 하나씩 이 레이스 면 원단이 있는데요. 이 원단을 짧게 한 번씩 바느질 해주면서 고정해 줄 거예요. 자, 이 본체 쪽에 왔을 때는 솜하고 같이 꼬매 주셔야 합니다. 반대편도 같은 방식으로 바느질 해주시면 돼요. 자, 이제 안감을 대셔야 하는데요. 자, 안감을 이렇게 잘 올려놓아 주시고 안감의 겉과 겉감의 겉이 마주 보도록 놓아주세요. 그리고 시침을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창구멍을 하나 내주실 건데 여기에다가 내줄게요. 선은 퀼팅 솜에 가려져서 보이지 않지만 이 퀼팅 솜 자체가 바느질 선이라고 생각하시고 이 외곽선을 따라서 바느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안감과 겉감을 함께 바느질 해주시는데요. 창구멍에서 시작해서 창구멍으로 가는데 여기는 비워주셔야 해요. 처음에 되돌아 박기를 해줍니다. 한 세 번 정도 해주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여기서부터 홈질을 해주시면 됩니다.
자, 여기 모서리 끝에서 방향을 틀어주시면 됩니다. 자, 거의 끝에 왔죠? 자, 이 부분도 되돌아박기를 해주세요. 매듭 지어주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 겉감의 외곽선을 따라서 안감도 함께 잘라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창구멍을 통해서 뒤집어 줘야 하는데요. 이 뒤집기 전에 시접을 정리해 줄게요. 자, 여기 모서리 부분은 뒤집었을 때 두꺼워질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다림질로 눌러줄게요. 또 이렇게 반대편도 눌러줍니다. 모서리마다 이 작업을 해주세요. 자, 이렇게 하고 뒤집어 볼게요. 자, 이 모서리 부분 뾰족하게 각이 잘 살도록 손으로 잘 만져주세요. 아까 한 번씩 다려놨기 때문에 보다 수월하실 거예요. 생각보다 뾰족하게 나오지 않는 부분은 가위를 이용해서 살짝씩 눌러주세요. 자, 모서리는 모두 잘 빠졌네요. 자, 이렇게 하고 창구멍을 막아줘야 합니다. 자, 이 시접 선대로 잘 맞춰서 원단을 접어주시고요. 뒤집으시면 대충 어느 정도 이렇게 접힐 거예요. 자, 요거를 잘 손으로 잡아주신 다음에 여기 구멍 부분을 공그르기로 막아줄 거예요. 먼저 바늘을 안쪽에서부터 빼주세요. 매듭이 안쪽으로 들어가게 이렇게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공그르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
자, 이렇게 다 막아주셨으면 매듭 지어주세요. 저는 두 번 감아서 지어주겠습니다. 그리고 이 실이 나온 구멍으로 다시 바늘을 넣고 좀 어느 정도 떨어진 부분에 바늘을 빼서 잡아당겨 주시면서 매듭을 숨겨주세요. 이 매듭이 완전히 숨어졌으면 실을 바짝 잘라주시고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. 자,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